수도권 브리핑입니다. 경기도가 철근 누락 등 부실 시공 논란이 불거진 무량판 구조 아파트에 대한 전수 점검을 추진합니다. 점검 대상은 무량판 구조가 적용된 민간 공동주택 여든여덟 개와 공공공동주택 일곱 개 등 아흔다섯 개 단지인데요. 경기도는 먼저 공사 중인 스물아홉 개 단지에 대해 주요 구조부 철근 배근 적정 여부와 비파괴 검사를 통해 시공 적정 여부 등을 확인할 계획입니다. 이후 준공이 완료된 예순여섯 개 단지를 대상으로 설계도 검토와 콘크리트 강도를 확인할 예정입니다. 수평 기둥인 보 없이 기둥이 직접 천장을 지탱하는 무량판 구조는 지난 사월 붕괴 사고가 발생한 인천 검단 엘에이치 아파트 지하 주차장의 사고 원인으로 지목돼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경기도가 재개발, 재건축 정비 사업을 신속하게 추진하기 위해 조합 다섯 곳을 대상으로 맞춤형 현장 자문을 제공합니다. 자문은 변호사와 감정평가사 등 민간 전문가가 직접 찾아가서 단계별 준비 시점에 맞춰 주의해야 할 사항을 알려주고 분쟁 해결 방안을 제시하는 방식으로 이뤄지는데요. 자문 대상은 정비 계획을 입안 중인 곳과 사업이 지연되는 곳 등 전문가의 조언을 필요로 하는 조합들입니다. 경기도는 관할 시군의 추천을 통해 자문 대상을 추천받고 있습니다. 서울 도심에서 여름 피서를 즐길 수 있는 한강 페스티벌이 사일부터 십칠일간 한강공원 일대에서 열립니다. 이번 축제는 한강에서 즐기는 슬기로운 피서를 주제로 문화공연과 스포츠 체험, 여가 휴식 등 스물네 개의 다채로운 프로그램들로 구성됐는데요. 먼저 문화공연으로는 재즈와 국악을 접목한 K-재즈 공연이 수변 무대에서 열리고 비보이쇼와 한강 무소음 디제이 파티가 열립니다. 또 카누와 요트, 패들보드를 무료로 타고 일몰을 보는 수상 레저 체험이 열리고 무동력 자전거 타기와 페이스 페인팅 등 다양한 체험 행사가 마련됩니다. 이천오십 년이 되면 한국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늙은 국가가 될 것이다. 뉴욕타임스의 예상인데요. 고령화 정도는 생산 가능 인구 대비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비율로 추산했고, 뉴욕타임스는 이천오십 년 한국은 생산 가능 인구 네 명당 노인 수가 세 명에 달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노동인구 네 명이 노인 세 명을 부양해야 되는 나라가 되는 셈인데요. 일 위인 홍콩이 중국 자치도시라는 점을 감안하면 사실상 한국이 세계 최고의 고령화 국가가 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렇게 유례없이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는 한국의 고령화의 배경엔 고령인구 급증과 더불어 역시나 저출산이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자 정부는 새로운 인구 대책을 담은 재정비전 이공오공을 구상했고 하반기에 발표할 예정인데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청년 세대가 피부로 체감할 수 있는 저출산 대책에 예산을 집중 투자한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지원의 양만 늘릴 것이 아니라 구조적인 요인에 주목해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국을 유지하기 위한 경제적 뒷받침과 함께 일자리 문제나 주거 비용의 증가, 사교육비까지 다양한 구조적 문제에 접근할 수 있는 방식에 대한 고민도 계속되어야 할 것입니다. 국내 최대 중고차 수출항인 인천항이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역대 최대 수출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올해 상반기 인천항에서 수출된 중고차는 모두 이십삼만 사천여 대입니다. 역대 최고 기록인 이천십구 년 상반기 십구만 오천여 대보다 이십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중고차 수출업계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된 자동차 운반선 부족 현상이 장기화하자 컨테이너선을 적극 활용해 물동량을 늘렸는데요. 올해 상반기 인천항에서 컨테이너선에 선적된 중고차는 십팔만 삼천여 대로 자동차 운반선 선적 대수 오만여 대에 삼 점 육 배에 달합니다. 국가별 수출 비중은 리비아가 이십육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튀르키예 십일 점 일 퍼센트, 이집트 십 점 일 퍼센트 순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수도권 브리핑이었습니다.